지난 9일 뉴델리 바라트 만다팜 국제 컨벤션 센터에서 열린 G20 정상회담을 통해 한국과 아르헨티나가 리튬 배터리 생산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알베르토 페르난데스 아르헨티나 대통령은 양국 관계 발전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페르난데스 대통령은 한국과 아르헨티나 양국은 신재생에너지와 핵심 광물 공급망 분야와 관련한 잠재력이 높다라며 양국이 미래산업 협력을 증진하길 기대해본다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핵심 광물 중 하나는 리튬인데요. 페르난데스 대통령은 아르헨티나가 질이 좋은 리튬을 풍부하게 보유하고 있어 리튬 채굴이 연계돼 현지에서 배터리가 생산되길 바래본다 라고 말하며 리튬과 배터리 관련 사업에 대한 대화를 이어나갔습니다. 지난달 말 산티아고 카피에로 아르헨티나 외교부 장관은 한국을 방문했었는데요. 이때 박진 외교부 장관과 조찬회담을 가졌습니다. 당시 이 두 장관들도 리튬 등 핵심 광물 분야 협력 증진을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실제 아르헨티나의 리튬 매장량은 상당한 수준입니다. 전 세계 국가들을 놓고 봤을 때 아르헨티나의 리튬 매장량 순위는 3위, 생산량은 4위입니다. 업계에서는 세계 리튬 매장량 8,600만 톤 중 1,930만 톤이 아르헨티나에 매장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업 중에서는 포스코홀딩스가 일찌감치 아르헨티나 리튬 확보에 나서 화제가 됐는데요. 2018년 양극재 주요 소재 광물인 리튬 확보를 위해 아르헨티나 염호를 인수했기 때문입니다. 현재 포스코홀딩스는 인수한 옴브레 무에르토 염호에 25,000톤 규모의 염수리튬 1단계 상하 공정을 건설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염수리튬은 첫 공장이 준공되는 오는 2024년 4월부터 본격적인 생산이 시작될 것으로 추측됩니다. 업계에 따르면 포스코홀딩스의 두 번째 염호 공장은 오는 2025년 6월을 목표로 건설될 예정입니다.